<laughs> 여러분, 제가 좀 예뻐진 것 같지 않나요? <laughs> 그렇죠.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laughs> 아, 제 사심이 들어간 건 아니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직접 <laughs> 우리 이현재 피부과에 가서 아, 좀 부끄럽지만은 좀 민낯을 공개하면서 좀 치료를 좀 받아봤습니다. 예. 아, 피코피코 하는데, 예, 피코피코 얼마나 좋은지 한번 <laughs> 함께 보고 오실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비타승입니다. 네. <laughs> 맑고 깨끗하게 예뻐지기 위해서 왔습니다. 자, 이현재피부과 들어가 볼까요? 지금 환자분 보호를 위해서 일단은 제 얼굴만 중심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병원은 이런 전경을 갖고 있습니다. 이 뒤에 보면요, 누가 어떤 이야기를 나누는지 모를 만큼 아주 시크릿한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런 공간에서 상담이 잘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 저도 왔다는 걸 좀 알리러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노승에 왔습니다. 아, 네. 네. 와, 진짜 방마다 벤치 한 대씩 있다고 했는데, 와, 원장님 여기 계시네요. 방이 이렇게 많아? 와, 다 레이저실이에요. Oh my god, 여기도 있어. 방, 방, 방. 아, 일단은 치료를 받기 위해서 세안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세안할 수 있는 공간. 자, 민낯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오늘 화장 거의 안 해가지고 살짝만, 살짝만 닦아냅니다. 어, 샤워를 했네. 아, 깨끗해졌나요? 자, 이제 드디어 원장님을 찾았습니다. 가볼게요. 아, 원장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 원장님, 오늘 몇 가지나 소개해 주실 건가요?
어, 일단은 우리가 뭐 무지개 생각하면 빨주노초 파남보잖아요. 저 빨간색, 파란색 색소를 지은 레이저를 어, 말로만 설명드리면 너무 이해가 안 갈 것 같아서 제가 색종이에 싸서 어떤 원리인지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 불, 약간 파란색 계열에 쓰이는 레이저.
네, 맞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예, 제가 레이저를 쏘면요. 하나, 둘, 셋.
우와! 어머, 어머.
파란색 종이 하얗게 구멍이 되죠. 그런데 네,
아, 이게 그러니까는 만약에 이렇게 푸른색기에 얼굴을 갖고 계신 분 얼굴에 하면 저렇게 맑아질 수 있다는 거구나.
맞습니다. 예를 들면은 엉덩이에 파란 몽고 반점이 있다든지 아니면 얼굴에 파란 모반 같은 푸르스름한 색소가 있을 경우에는 이런 알렉산드라이트 파란 계열을 치료하는 그런 색소 레이저가 들어가게 되고요.
우와.
어, 신기한 게 저 빨간색은 쏴도 레이저가 반응이 없죠.
어, 진짜.
예, 그래서 우리가 얼굴에 있는 파란 색소만 선택적으로 제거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그래서 저 레이저 이름은 뭔데요?
요거는 젠틀맥스라고 하는 알렉산드라이트 계열의 레이저입니다.
아, 그러니까 약간 푸른기 있는 분들에게 쓰이는 레이저.
예, 예, 예.
우와, 한번 보여줘.
예.
우와. 우와. 파란 색깔이 하얀 색깔이 됐어요. 와, 진짜 신기하다. 오, 어, 그럼 붉은색 잡는 레이저도 따로 있나요?
예. 예, 이제 옆방에 가서 이 반대로 붉은 거 없애는 레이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laughs> 네, 아까하고는 반대로 아까는 파란색을 태웠는데 이 레이저는 눈이 부십니다.
네.
눈 감으셔야 됩니다.
에?
하나, 둘, 셋.
어, 반짝!
아무렇지도 않아요.
어? 그 눈에 맞으면 어떻게 돼요?
<laughs> 눈에 맞으면 큰일 나는데 그래도 <laughs> 반대로 이제 빨간색이 없어지고, 어,
어, 눈 시력 잃을 것 같아. 네. 어?
파란색 종이에는 쏴도 크게 반응이 없죠.
우와.
그래서 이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 혈관이 있다든지 어, 여드름이 나서 붉은 자국이 있다든지 아니면 혈관점이 있다든지 이렇게 붉은 색소를 없애는 레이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와, 진짜 신기해요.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로 갑니다.
요 레이저는 오삼이, 오삼이 나노미터의 케이티피 레이저 중에 일종인데 쉽게 생각하면 우리 빨간 색깔을 없애는, 어, 엑스엘브이라고 하는 혈관 레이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
그래서 얼굴에 있는 얕은 색소는 이런 엑스엘브이 계열, 그리고 깊은 푸른 색소는 알렉산드라이트 계열의 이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게 되겠습니다.
와, 진짜 이 빨간 색깔에만 이렇게 반응을 보이는 레이저 엑스엘브이요.
예.
그러니까 파장은 이 푸른 색깔이 더 깊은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 깊은 색소는 어,
아, 와, 이제 붉은색 피부 가지신 분들 맑아지실 수 있습니다. 아니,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 한 가지 있어요.
예. 네네네네.
이렇게 레이저가 강한데 혹시 우리 피부가 뭐 이런 말 있잖아요.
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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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얇아지는 거 아닌가.
어, 예, 굉장히 극단적으로 세게 쏘기 때문에 <laughs> 우리 피부에 아무리 쏴도 반응이 없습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이렇게 터지진 않습니다.
아. 음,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고, 그 레이저가 보통 피부 얇아진다고 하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건 그냥 속설인가요?
어, 너무 세게 하면 예민해질 수가 있는데, 뭐, 시-, 실제로 그렇게 하진 않는 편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음, 적당한 강도에서 받으면은 괜찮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음.
이 레이저는 pico 레이저라고 하는데요. 어, 색소를 이렇게 자극 없이 깨끗하게 지울 수 있는 레이저입니다.
우와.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우와!
지우개만큼 깨끗하게 지워지죠. 근데 이렇게 지워졌는데도 만져보면 뭐 종이가 타거나 그런 것도 없이 색소만 깨끗하게 지워져요.
마술이다, 마술.
<laughs>
우와! 빨리 저 해주세요, 저. 저 해주세요. 와, 이거 완전 마술 아니에요? 우와, 진짜 신기해.
예, 시작을 한번.
네?
<laughs> 아유, 예, 오랜만에 오셨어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음, 이 피부가 뭐 워낙 깨끗해서 잡티 하나 없이 깨끗한 피부인데, 우리가 또 이제 방송하거나 이럴 때는 얼굴이 좀 환한 게 조금 더 잘 나오고 하니까 피부 톤을 좀 up 시킬 수 있게 뭐 그렇게 좀 시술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마음은 항상 오고 싶은데. 네. 그럼요. 네. 와. 피코, 얘, 피코야, 잘, 얘 피코, 피코 웨이브.
<laughs> 피코 웨이. <laughs>
웨이요?
예.
얼마예요, 얘는?
요거는 어, 우리 자동차로 따지면 <laughs> 벤츠에서 제일 비싼 자동차 한 대 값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예, 예, 네.
그러면 당연히 여기 병원에 있는 레이저 시술 가격 중에 가장 비싸겠네요.
예, 뭐 그렇다고 <laughs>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와.
<laughs> 네, 깨끗하게.
그래도 아까 마술처럼 한번 좀 깨끗하게 손 좀 봐주세요.
아, 근데 하나, 둘, 셋.
아!
많이 안 아프죠? <laughs> 이게 피부가 많이 어두우면은, 배가 많이 고프면 많이 할 건데, 워낙 깨끗한 피부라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아, 아. 네. 와, 뭘 이렇게 샥 쏘는 것 같.
<laughs> 그죠?
네.
어, 실제로는 얼굴에 색소가 타서 없어진다? 그래서 어제, 어, 그래서 저희가 레이저를 뭐 완전히 뭐 조금 부숴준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유, 따가워. <laughs>
어, 그 뜨거운 게 지금 따갑게 느껴지는 거죠.
그렇죠. 어, 그런데 따가운 데 비해서 어, 얼굴에 자극은 없습니다.
와.
그래서 이 레이저는 하고 나서 뭐 기존에 우리 큐스위치 엔디야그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하고 나서 얼굴이 좀 붉어진다든지 예민해진다는 게 좀 있었는데, 훨씬 더 짧은 시간에 에너지가 조사되다 보니까 뭐 그런 부작용이 거의 없어요.
음,
그래서 따가운 데 비해서 뭐 큰 후유증이나 이런 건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조금 나아졌죠, 처음보다.
예뻐지고 있나요?
<laughs> 그래서 점점 얼굴이 하얘지고 있습니다.
어, 어, 뜨거워.
<laughs> 아, 뜨거워. <laughs>
더 어두운 쪽이 더 뜨겁나 봐요.
맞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제일 어둡기 때문에 좀 따갑고 한 일, 이 분 정도 받다 보면은 톤이 그 사이에 조금 맑아지거든요.
음. 우와.
그래서 처음 쏠 때보다 나중에 쏠 때가 조금 덜 아파요.
이거 어떤 분들이 좀 받아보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악성으로 색소가 있는 분들, 특히 이제 기미나 색소침착 같이 조금만 세게 해도 오히려 더 악화되는 그런 색소 질환을 가진 분들에게 제일 적합한 레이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음,
뭐 주근깨나 잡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레이저로 해도 깨끗해지는데, 어, 기미나 색소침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극이 없는 레이저로 꾸준하게 해야지, 어, 안전하게 더 맑아질 수 있다.
음,
어, 피부가 얇거나 다른 색소 레이저인데 트러블 생겼다, 혹은 착색이 잘 된다, 이런 분들한테 제일 좋은 레이저예요.
음, 몇 번이나 받아요?
음, 보통 기본으로 한 오 회 이상 받아야 됩니다.
음,
<laughs>
어, 이건 그럼 미백에 가장 탁월한 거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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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얼굴에 연필 지워지는 것처럼 얼굴에 까만 색소들이 다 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싫어.
아이고, 아프죠?
아, 어, 얼굴 지금 피부 타는 냄새인가요?
<laughs>
우와!
얼굴에 톤이 좀 환해진 느낌 들죠?
레이저를 쐈는데 붉은 색깔이 안 올라오네요?
음. 네, 많이 붉진 않죠. 음, 그래서 하고 나면은 이제 받다 보면 결도 조금 부드러워지거든요.
우와.
결도 부드러워지고 톤도 환해지고 화장, 화장도 좀 잘 먹고, 그래서 얼굴이 깨끗해진 레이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우와.
<laughs>
깨끗하게, 깨끗해졌나요? 제 얼굴이 어떻게 좀 맑아진 것 같나요? <laughs> 저는 이제 여기 관리실에서 마무리 관리를 좀 받고 가도록 하겠습니다.